관저마을신문을 라디오로 듣다.
안녕하세요. 관저마을신문을 라디오로 듣다 이 시간 진행의 이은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관저마을 구십팔 호가 발행되어 신문에 실린 기사 일면 톱 기사를 현장 취재에 찾아간 리포터 김윤정 기자의 영상 취재를 통해 직접 마을 주민들에게 생생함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구봉지구대 현장에 나가 있는 김윤정 리포터 나와주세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구봉지구대 담장 현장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알록달록한 색으로 변해 있습니다. 지나가는 아이들의 반응도 좋은 편이고요. 심국보 구봉지구대장의 제안으로 진행된 등하굣길 환경 개선 사업은 대전세종연구원에서 기획하고 한남대 링크플러스 사업단에서 예산을 지원했다고 합니다. 작업 현장에는 대전예술고등학교 갤러리 서포터즈 자율동아리 학생들이 참여를 했고, 대전예술고등학교 학생들을 지도하며 같이 작업할 한남대 미술교육학과 학생들도 함께했다고 합니다. 대전세종연구원 이용복 박사의 통솔 아래 한남대 학생은 팀장, 대전예고 학생들은 팀원으로 나눠 팀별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구봉지구대장 심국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지구대 담장이 네. 알록달록하게 색깔이 칠해져 있어요.
예.
요 사업을 진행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예, 그 경찰관서가 아무래도 주민들한테 그 딱딱한 이미지가 있어서 좀 더 주민들과 친화적인 그 경찰관서를 만들어 보자 하는 취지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렵거나 하진 않았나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셨는데요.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laughs> 그렇게 쉽게 진행을 하셨는지요?
어, 수년 전부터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분 그 기관 단체하고 같이 협업과 소통으로 그 범죄 예방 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 그분들이 늘 같이 동참을 해주고 같이 고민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예쁘게 담장이 변화된 이후에 이 주변 아이들이나 학부모님들 반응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요.
저도 그 부분을 고민을 좀 했는데 의외의 반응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어, 도색 그 색칠만 한 것이 아니고 어, 캐릭터를 우리 포돌이와 이 도둑의 캐릭터를 설치해 놨는데 그 캐릭터가 본의 아니게 어, 포토존이 됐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린이와 주민들이 어, 경찰관서를 편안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 또 경찰서 우리 지구대도 방문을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주민들에게 혹시 전하고 싶은 얘기 같은 건 없으실까요?
우리 관저동 구봉지구대 관내는 어, 아파트 밀집 지역이고 어, 주거 지역인데 언제든지 우리 주민들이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시기를 바라고 늘 주민 곁에 가까이 있다는 우리 경찰을 믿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봉지구대 담장 벽화 현장에서 리포터 김윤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 나가 있는 김윤정 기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공동체 협업으로 담장이 탈바꿈된 구봉지구대가 관저동의 마을 주민들에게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김윤정, 진행의 이은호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관저마을 신문을 후원해주시는 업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꽃배달 서비스 한아름 플라워, 다온 건물 종합관리, 미네랄포크 원앙 고기마을, 신속배달 설악 칡냉면, 온오프라인 육아정보카페 관저 어울림, 자전거 판매 및 수리 행복자전거 협동조합, 관저 족구클럽 올빼미팀, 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 행복한 교회입니다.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